시크릿박스 언박싱. 집사는 오늘도 택배를 뜯어요. 저번에 온 스티커랑 같이 주문한 거래요. 통장통장 스쳐가는 월급이라고 징징거리면서 왜 이러는 걸까요? Do you know why? 볼펜, 샤프, 메모지를 쓸 일이 많은 직업이라 필요해서 사는 거래요.
뭐래, 그냥 갖고 싶은 거면서.
매우 만족스럽다며 아주 좋아라 해요.
내 스크래처나 사주지. 다 달아서 긁을 수가 없네. 쥐어 뜯을 게 없어요.
지난번에 일달 기다려 받은 공룡짱구랑 세뚜세뚜라고 지금 완전 신났어요. 얘가 제일 마음에 드나 봐요. 난 좀 마음에 안 드네요. 나중에 몰래 발로 밀어서 책상 아래로 떨궈야겠어요.
그만해라, 이 여자야.
곧 십이월이에요. 크리스마스가 있어요. 집사는 본인에게 선물을 할 거래요. 일 년 내내 크리스마스인가요? 맨날 본인에게 선물한 것 같은데 집사는 정말 상을 야무지게 다 쓰긴 해요. 작은 인간들에게 나눠주기도 하고요. 나는 장난감도 딱히 필요 없고 산책도 안 하고 순둥순둥하고 집사는 나한테 잘해야 해요. 오, 삼 등에 당첨됐네요. 똥손 집사 웬열이래요. 다 모아놓고 뿌듯해하는 집사를 보면서 조금 한심하긴 하지만 어쩌겠어요. 내가 잘 챙겨야죠. 집사가 내 추루를 곧 주문할 거래요. 그럼 난 치킨 스프 맛으로 취 좀 부탁해요. 이걸 이렇게 펼쳐놓곤 정신없이 출근 준비를 하는 집사를 보니 걱정이 되네요. 오늘도 행복했다는 집사. 그럼 됐죠 뭐. 행복 별거 있나요?